자, 금일자 솔라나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리플이 좀 조정이 나왔는데 솔라나는 반대로 2.5% 상승이 나왔고, 오늘까지 최근 이틀 동안 다시 한번 5%가량 반등과 함께 상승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바닥권에서 1차 상승이 나오고 나서 어떠한 흐름을 보여줬었냐? 눌림목 자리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거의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 자리까지 조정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솔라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박스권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러한 이유를 그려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ETF 기대감 때문이고요. 감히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상승 구간에서 다른 뭐 메이저 종목들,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더 강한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은 어디서부터 나올 거냐? 21만 5천원, 21만 3천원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하면서부터 나올 거예요. 그랬을 때 단기적으로 보실 수 있는 라인은 24만원에서 25만 5천원짜리 이 자리까지는 좀 바라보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윗구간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뭐 당장 손절하시거나 매도하실 필요 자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현재 고래들 하이퍼리퀴드 롱 숏 비율을 좀 보셨을 때 솔라나의 이제 상승을 예측하는 고래들이 74% 이상이에요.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러한 흐름들 자체가 강한 수급을 유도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아마 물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실 거기 때문에 오늘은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부터 추가적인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은 이전부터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매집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 하락 구간에서도 굳건하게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2480원 리플은 오지 않았죠. 상승 구간을 다시 한번 잡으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100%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있고, 리플 같은 경우에도 40%가량 수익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럼 반대로 이 메이저 종목들 말고 이번 상승이 출발하기 전에 제가 어떠한 종목들을 매집을 했었냐? 이번에는 밈코인 종목들 위주로 좀 매집을 했습니다. 당연히 저도 밈코인은 1월달 안으로 정리를 할 생각이고, 대부분 상승이 출발한 걸 확인하고 추세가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적게는 25%, 많게는 50%가량 수익이 나와주고 있죠. 이 봉크 같은 경우에는 0.012원대 자리 평단가 위치에 있는데, 제가 밈코인 종목들 매수를 진행할 때 1월 2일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메이저 종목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밈코인 종목들도 분명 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도지코인도 185원, 뭐 봉크도 보셨다시피 0.012원, 제가 직접 매매를 진행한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을 말씀드렸고, 밈코인 종목뿐만 아니라 메이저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타점 말씀드렸죠. 솔라나 뭐 18만 5천원, 수이 같은 경우에도 2160원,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520원. 결국 에이다도 좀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520원짜리 그대로 똑같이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뭐 수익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100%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계좌까지 오픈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물려 계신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영상 보고 타점 따라간다 했을 때 이미 타점을 놓치시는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하시고 타점 좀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번 상승 구간에서는 물리지 않고 안전하게 수익 보고 나오고 싶다, 그렇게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뭐 메이저 종목이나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공유방 입장 설문지가 하나 나옵니다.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고 뭐 물려 계신다면 물려 계신 구간에 평단가까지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 설문지 같은 경우에는 중복 체크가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부분 언제든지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대응 전략, 타점들 그리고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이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설문지 제출해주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방 입장 링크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일봉 차트상에서 20만 6천원짜리 있죠. 이 자리를 만약에 이제 시간봉 차트에서 눌러주고 반등한다. 그럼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진행하시면 되고, 눌러지지 않고 상승이 쭉쭉 나온다라고 한다면 21만 3천원, 21만 4천원짜리를 돌파하고 나서 시간봉에서 눌러주고 반등하는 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바라보실 수 있는 라인이 24만 5천원에서 25만 5천원 자리예요. 이 자리 같은 경우 이제 역사적으로 솔라나 차트를 좀 봤을 때도 이러한 바닥권에서 가격을 지켜주고 상승이 나왔을 때 최소한 이 자리까지는 가격을 올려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도 최소한 24만 5천원에서 25만 5천원짜리 이 자리까지는 좀 홀딩을 하셔야 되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직전처럼 저항을 받는다면 가격을 다시 한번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항을 받지 않고 이렇게 돌파해주는 모멘텀을 그려준다 했을 때, 혹은 눌림목을 그려주고 돌파해주는 모멘텀을 그려준다라고 했을 때는 뭐 35만원대, 45만원대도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돌파가 나왔을 때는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던 분들도 추가적인 홀딩을 통해서 언제든지 이 유동성 있게 매도 라인을 좀 변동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오늘 월요일 들어오면서부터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고래들 하이퍼 리쿼드나 뭐 오더 북 통해서 24시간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고, 수급이 좀 더 강하게 들어오는 시점에서는 매수 구간도 언제든지 유동성 있게 좀 변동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또 걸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하시다, 실시간으로 뭐 저점이나 고점 부근에서의 타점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홀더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계속해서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1월 2일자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제가 18만 5천원에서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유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눌러보시거나 영상 댓글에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가 있을 겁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나오고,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고 물려 계신 종목 있으면 평단가도 같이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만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 공유방 입장 링크부터 타점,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